안녕하세요. 아무래도 한국어의 아무언니 김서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아무쌤 박철민입니다.
오늘은 다른 사람의 잘못이나 실수를 보고도 못 본 척 할 때 쓰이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해요. 아니, 그런데 아무쌤, 오늘 우리 세 시에 만나기로 한 거 아니었어요?
네.
벌써 세 시 반인데.
아, 제가 좀 늦었죠. 아, 근데 처음이니까 한 번만 눈 감아주면 안 될까요?
아니, 아무쌤, 늦은 것도 화가 나는데 눈까지 감고 있으라고요?
아니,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. 아무 언니, 눈 감다라는 거는 실수나 잘못을 보고도 모른 척한다, 이럴 때 쓰이는 거죠.
아, 맞아요. 눈 감다라는 건 다른 사람의 실수나 잘못을 못 본 척 할 때 쓰는데 눈 감아주다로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.
음, 음, 그래요. 그래서 오늘 제가 늦은 거 눈 감아주면 안 될까요?
제가 저번에 옷에 커피 흘린 거 눈 감아주시면요.
아니, 그때 그 커피 아무 언니였어요?
아시는 줄 알았는데. 듣고 따라하기.
어린아이가 실수한 건데 눈 감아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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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린아이가 실수한 건데 눈 감아줘.
이번 한 번만 눈 감아주면 다시 안 그럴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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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한 번만 눈 감아주면 다시 안 그럴게.